오늘 시월 십육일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신앙은 정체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성장하는 것이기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가도록 더욱 많이 힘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듣고 배운 말씀을 마땅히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데, 지금까지 배운 대로 행하고 있으니 잘한다고 칭찬하면서 계속 성장하도록 더욱 많이 힘쓰라고 권면합니다. 매일 말씀 묵상 큐티를 하고 매주일 말씀을 듣고 배우는 일도 귀하지만 듣고 배운 말씀을 행하는 일에 더욱 힘써서 계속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신앙이 멈추어서 안일하게 이만하면 되었다고 하지 말고 바울처럼 이미 얻었거나 온전히 이루었다는 것이 아니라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달려가며 계속해서 성장하도록 성령님을 의지하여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더욱 힘쓰겠습니다.